일일구에 거실 안방 이런 게 있나, 안방처럼 아늑하고 재밌는 이야기.
안녕하십니까. 일일구 안방의 소방사 홍승희입니다. 여기는 경상북도 최대 규모의 전통시장인 포항 죽도시장인데요. 오늘 여기서 전통시장 겨울철 화재 예방을 위한 캠페인 등 다양한 활동이 펼쳐질 거라고 해서 저희가 여기 한번 와봤습니다.
자, 여기, 여기, 여기.
우리 전집에서 베스트 메뉴 일단 하나 추천해 주시죠.
베스트 메뉴요. 녹두전. 예, 그리고 완자.
음, 소화기 사용법은 사장님 알고 계신가요?
예, 알고 있습니다.
한번 이야기해 주시죠. <laughs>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예, 핀을, 핀을 요거 <laughs> 돌려가지고.
네. 네, 그쵸. 안전핀을 먼저 뽑고.
예, 안전핀을 뽑고 돌려서.
네. <laughs> 이거 주의사항 하나, 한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예, 알려주세요.
과연 바람을 등지고 쏴야 될까요? 아니면 바람을 마주보고 쏴야 될까요?
등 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맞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그것만 딱 주의해서 소화기 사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예, 예, 예. 네. 아,
너무 많이 주시면 또 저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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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세 개만, 세 개만. 어, 저기 소화기, 소화기 있어요. 이 전통시장에는 보이는 소화기라고 해가지고 잘 보이는 곳에 소화기가 <laughs> 딱 위치가 돼 있습니다. 여기, 짠! 여기 소화기라고 이렇게 표시도 있죠. 여기 시장에서 화재가 발생하면 어떤 것 때문에 제일 많이 화재가 발생하는지 혹시 아세요?
어, 어. 전기장판 뭐 그런 것 때문에.
오, 맞아요.
어, 어.
<laughs> 어떻게 아셨지? 바로 정답. <laughs> 전기 때문에 화재가 제일 많이 발생하는데.
그래. 우리가 조심하면 되잖아.
아, 네. 그, 어, 아니, 교육을 벌써 다 받으셨어요?
예.
아, 그러면은 요 전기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서 평소에 뭐 어떤 거 주의하고 계신 거 혹시 있으신가요?
어, 어. 코드 빼보고 갈 때는 깨끗하게 해놓고 간다.
예. 네.
어.
아, 아니 뭐 나무랄 데가 없네요.
된다. 그래, 그래.
<laughs> 추우시니까 여기 핫팩, 핫팩.
아이고, 자꾸. 그래. 안 돼도 된다.
아니요, 아니요. 요거 저희가 요즘 이야기하는 건데 불나면, 아, 그렇죠.
대피 먼저.
<laughs>
아이고, 고맙그러. 이래.
따뜻하게.
예쁘다.
<laughs> 따뜻. 어, 저기 신고 표지판이 있네요. 여러분, 그 전통시장 신고 표지판 혹시 아세요? 여기 보면 신고 위치 알림판이 이렇게 딱 있어요. 여기 워낙 점포가 다닥다닥 많다 보니까 불이 나도 여기가 어디다 신고를 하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여기 딱 보시면은 신고 위치 알림판하고 번호가 딱 있습니다. 도로명 주소도 옆에 같이 적혀 있고요. 그러니까 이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여기 바로 포항 북부소방서에서 출동을 하겠다고 딱 적혀 있네요. 네, 이렇게 전통시장 골목에 보시면 호스릴 비상소화장치 함이 있습니다. 초기 소화 시에 용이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문을 여시고요. 이 호스릴을 꺼냅니다. 네, 호스릴을 일단 전개해 줍니다. 관창은 화점을 향해 주신 후에 열림 쪽으로 돌려줍니다.
다른 한 분은 비상소화장치함 안에 있는 개폐 밸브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신 후에 펌프 온 작동을 하면 됩니다. 참 쉽죠? 죽도시장에서 만약에 화재가 발생하면 가장 가까운 출동 부서에서 여기까지는 얼마나 걸리나요?
현재 죽도시장과 가장 가까운 출동대는 덕산 일일구 안전센터로서 약 일 킬로미터에 위치하고 있고 출동 시간은 약 한 사 분 삼십 초가 소요된다고 보면 될 겁니다.
그건 다 충분히 예. 저 차가 충분히 뭐 심폐소생술까지 예, 이렇게 보고 필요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라 이거죠. 예, 감사합니다.
예, 한번 보세요.
둘러보시면서 어떤 걸 중점적으로 보셨나요?
소방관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눈에 보이는 것이 화재 위험이 있는지 하는 것을 가장 먼저 봤습니다. 그런데 죽도시장은 수레라든지 이런 데 전부 다 이제 바퀴가 달려 있어 가지고 그래도 피난에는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아서 마음이 좀 어, 놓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저희가 전통시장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상인 여러분들께서도 굉장히 안전의식이 높으시고 저희 소방에서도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전통시장을 이용하실 수 있게끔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으니까요. 우리 전통시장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올 겨울은 화재 없는 안전하고 따뜻한 겨울 났으면 좋겠습니다.